읽고 있어요.
저기요, 지금 제 이야기에 집중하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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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일은
제목부터.
계단 위의 시선. 이 일은 제가
고등학교?
교등학생 때 겪은 이야기예요.
고등학생 때.
알아요. 네, 그런데 한 번은 제가 야간 자율학습이 끝나고 집에 가다가 교실에 이어폰을 두고 온 게 생각이 나서 다시 돌아가야 했습니다.
휴닝카이네.
그니까 맨날 두고 다녀. 저는 가장 빠른 방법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중앙계단을 이용했습니다.
밤에 학교 진짜 무서운데.
그렇게
맞아.
맞아요, 무섭죠. 순간적으로 뭔가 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세.
쎄.
형은 평정심을 잃지 말아야지.
네.
미안.
빨리 무시하고 갔어야 됐는데 저도 모르게 고개를 들어서 위를 올려다보고 말았어요.
야, 연유 넣자, 연유. 어때?
그렇게 2층을 넘어 3층까지 시선을 옮겼는데 3층 난간 사이로 얼굴이 이상하게 비틀어진 여자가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눕는 거 맞아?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지만 정신줄을 붙잡고 그대로 도망쳤어요.
형이었어요?
죄송해요. 이거 망한 것 같습니다.
내가 집중해서 듣고 있었어.
맞아. 근데 집중해서 듣고 있긴 했어.
미안해, 미안해.
맞아요.
아니,
아, 최성이가 망쳤어.
형이 망쳤어요. 형이 쎄한 순간부터 망했어요.
세.